안녕하세요. 호곤입니다. 아, 오늘은 자수성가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이 궁금하다면 읽어보시기를 권하는 책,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 있는 내용인데요. 김승호 회장이 쓴 스노우폭스 북스에서 나온 책이에요. 그 안에 칠십육 페이지에 보면 자신이 금융 문맹인지 알아보는 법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는 한국은행이 이천십팔 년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이라는 책자를 발행했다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국민에게 올바른 경제 개념을 알리고 금융 이해도를 높이려는 의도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경제에 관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려면 꼭 읽어야 하는 용어집이라고 합니다. 이 파일은 한국은행 사이트에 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어, 제가, 어, 호곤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요. 어, 네이버에서 호곤의 경험 공유기 치고 들어가시면 저희 호곤 안경이라고, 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가 있어요. 그 안에서, 어, 돈의 속성이라고 치시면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 관련된 피디에프 링크를 남겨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 하루에 십 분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업주의와 전업주의. 하나의 금융회사가 제공할 수 있는 금융서비스의 종류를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 겸업주의, 유니버설 뱅킹, 겸업주의와 전업주의, Specialized Banking, 전업주의로 구분된다. 겸업주의는 한 금융회사가 은행, 증권, 보험 등 여러 금융서비스를 취급할 수 있는 반면 전업주의는 은행, 증권사, 보험사 등이 각각 해당하는 고유의 서비스만을 제공하는 방식이다. 현재 세계적으로 겸업주의가 대세를 이루고 있으나 국가별로는 법적 형태면에서 차이가 있다. 독일, 네덜란드, 스위스 등 대부분의 유럽 국가는 은행 산업과 증권 산업 간에 아무런 장벽을 두지 않고 하나의 은행이라는 법적 조직체 안에서 은행, 증권, 보험 등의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는 내부 겸업 시스템을 근간으로 한다. 반면에 영국 및 영연방국가, 현재의 미국에서는 은행이 자회사를 통해 증권이나 보험 업무를 수행하는 외부 겸업 시스템을 택하고 있다. 전업주의는 종전의 일본 및 미국의 경우처럼 은행 산업과 여타 금융서비스 산업의 법적인 분리를 특징으로 한다. 우리나라는 과거에 전업주의를 채택하였으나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내부 겸업을 확대하여 왔으며 이천 년 금융지주회사법 제정으로 미국, 일본 등과 같은 외부 겸업 시스템을 도입하였다. 한편 국외에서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의 원인 중 하나로 금융회사의 과도한 금융겸업 확대가 지목되면서 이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그 결과 미국은 은행 부문의 헤지펀드 및 사모펀드 운영을 제한하는 볼커룰, Volcker Rule, 볼커룰을 도입하였으며 영국은 예금, 대출 위주의 소매은행으로부터 리스크가 높은 증권 투자 업무를 분리하는 소매은행업 격리제도, Ring-Fenced Bank, 소매은행업 격리제도를 마련하였다. 연관 검색어로 볼커룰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겸업주의와 전업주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의 겸업과 전업이 아니라 은행의 겸업과 전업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네요. 다음은 경기. 경기, business conditions. 경기라는 단어는 일상생활에서 경제적인 형편을 뜻하는 말로 자주 사용된다. 기업들은 매출이 늘고 채산성이 좋아지면 경기가 좋다고 인식할 것이고, 가계는 임금이 인상되거나 주식, 부동산 등의 자산 가격이 올라 살림이 좋아지면 경기가 좋아졌다고 느낄 것이다. 범위를 넓혀 국민 경제 전체를 대상으로 볼 때 경기가 좋다는 것은 생산, 소비, 투자 등의 경제 활동이 평균 수준 이상으로 활발한 경우를 의미한다. 장기적 관점에서 경기는 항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 물가, 고용이 상승하는 시기와 하락하는 시기가 주기적으로 순환을 반복하는 경제 활동의 상황을 의미한다. 경기는 호황기, 후퇴기, 불황기, 회복기, 호황기가 반복되면서 끊임없이 변동하며 이렇게 경기의 일정한 움직임이 되풀이되는 것을 경기의 순환, 비즈니스 사이클, 경기의 순환이라고 한다. 이러한 경기의 순환 과정은 확장 국면과 수축 국면이 교대로 되풀이되는 반복성, 여러 측면의 경제 활동을 포괄하는 다양성, 확장 및 수축 양상이 시차를 두고 경제 각 부문에 전달되는 파급성, 그리고 일정한 방향으로 계속 확대해 나가는 지속성 등의 특징을 갖는다. 경기를 판단하는 방법으로는 생산, 투자, 고용, 수출 등 경제 각 부문의 여러 경제 지표의 움직임을 분석하는 방법, 종합 경기 지표로 판단하는 방법, 기업가나 소비자들의 경기 판단 및 전망 설문조사 결과에 의한 방법 등이 있다. 연관 검색어로 경기 종합지수, 경기 동향지수, 경기 확산지수라고도 하네요. 동행 종합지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 business conditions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경기 동향지수, 어, 경기 확산지수라고도 하는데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경기 동향지수는 경기 종합지수와는 달리 경기 변동의 진폭이나 속도는 측정하지 않고 변화 방향만을 파악하는 것으로서 경기의 국면 및 전환점을 식별하기 위한 지표로서 경기 확산지수, Diffusion Index, 경기 확산지수라고도 한다.
경기 동향지수는 경기 변동이 경제의 특정 부문으로부터 전체 경제로 확산, 파급되는 과정을 경제 부문을 대표하는 각 지표들을 통하여 파악하기 위한 지표이다. 이때 경제 지표 간의 연관 관계는 고려하지 않고 변동 방향만을 종합하여 지수로 만든다. 경기 종합지수와 같이 선행, 동행, 후행 지수로 작성되며 계절 변동과 불규칙 요인이 제거된 전체 계열 중에서 전월에 비해 증가한 지표수가 차지하는 비중으로 나타낸다. 예컨대 열 개의 대표 계열 중 일곱 개의 지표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움직였다면 경기 확산 지수는 칠십 퍼센트로 나타난다. 만약 경기 동향 지수가 기준선인 오십보다 크면 경기는 확장 국면에, 오십보다 작으면 수축 국면에 있는 것으로 판단한다. 연관 검색어로 경기 종합 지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 동향 지수와 경기 확산 지수를 알아보았습니다. 둘은 같은 말이라고 하네요. 다음으로 경기 순응성 알아보겠습니다. 경기 순응성이란 통상 경제 주체의 위험 인식 및 행위, 금융의 제도 및 규제 등의 효과가 경기 변동의 움직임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은행 대출의 경우 호경기에는 미래에 대한 낙관적 기대 등으로 여신 심사 기준도 완화되어 더 크게 증가하여 경기 확장에 기여한다. 반면 불경기에는 심사 기준이 강화되어 대출이 큰 폭으로 감소하여 불황을 더욱 부추기게 된다. 이러한 은행 대출의 경기 순응적 대출 행태는 신용 팽창 또는 위축을 가속시킴으로써 경기 변동의 진폭을 더욱 크게 한다. 따라서 정책 당국은 정책을 마련할 경우 경기 순응성을 완화할 수 있는 경기 대응적 정책 수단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연관 검색어로 거시 건전성 정책이 있습니다. 경기 순응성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경기 조절 정책, 경제 안정화 정책 알아보겠습니다. 경기 조절 정책, Business Adjustment Policy. 경기 조절 정책 또는 경제 안정화 정책, Stabilization Policy. 경제 안정화 정책은 경기가 지나친 확장 또는 수축 현상을 보일 경우 이를 정상 수준으로 되돌리기 위해 정책 당국이 취하는 제반 조치를 말한다. 이는 정책 당국이 경제 전체의 총 수요 수준을 변동시킴으로써 경기 수위를 조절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실제 운영에 있어서는 정부 지출과 세율을 조정하는 재정 정책이 이용되거나 통화량과 금리 수준을 조절하는 통화 정책이 활용된다. 즉 경기가 정상 수준을 큰 폭 밑도는 불황에 직면하게 될 경우 정부는 재정 지출을 늘리거나 조세를 줄이는 재정 정책 수단을 동원한다.
한편 중앙은행은 통화량을 늘리거나 금리를 내리는 정책 수단을 활용한다. 이와는 반대로 경기가 지나치게 과열될 경우 정책 당국은 재정 측면에서는 정부 지출을 줄이거나 조세를 늘리고 통화 측면에서는 통화량을 줄이거나 금리를 올리는 조치를 취한다. 연관 검색어로 재정정책, 통화정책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조절정책과 경기안정화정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